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큐알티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저항 라인이었던 삼만 원대 드디어 오늘 돌파해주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도 큐알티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매수 타점이 언제 나올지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우선 큐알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 십이월 십팔일이었죠. 이 시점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에이치비엠 특수수혜 기대감으로 최근에 상승을 했지만 아직까지 주가 본격적인 상승 시작 안 했다. 제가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홈페이지 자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날짜와 시간 모두 체크가 되실 텐데요. 작년 십이월 십팔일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백팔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제 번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당시에 제가 큐알티 만 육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손절가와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린 게 이렇게 체크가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부터 매수가 진짜 가능했는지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만 육천오백 원 이하에 지금 만 육천이백 원 적혀 있는 게 확인이 되실 텐데 만 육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한 달 넘게 이렇게 매수가 진행 가능했고요. 손절가였던 만 사천 원 보시게 된다면 만 사천 원에 절대 닿지 않은 채로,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목표가였던 만 오천 원까지 그대로 올라가 주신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수했던 매수가 최상단인 만 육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보더라도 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최근에도 제가 이렇게 이만 오천 원 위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다시 한번 단기 스윙 관점으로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고 이야기 드리고 매수를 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제가 수익을 챙겨 드렸던 게 단순히 차트만 보고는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가 없죠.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신고가를 갱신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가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차트를 보고 저점을 체크해 가야 되는 건 맞지만, 이렇게 목표가를 만 오천 원까지 제가 가지고 갈 수 있었던 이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큐알티에 대해서 앞으로 일 분기 예상 실적들 그리고 이 분기까지 진행이 될 계약 일정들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들을 바탕으로 이번 삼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들, 그 연달아 터지게 될 기사 재료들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체크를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요. 현 시점 큐알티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 혹은 매수해서 어디까지 가져가셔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 밑에서 이 사이에 저희가 다시 한번 매수를 해서 현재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 시점 큐알티에 대해서 앞으로 제가 실시간 대응 모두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큐알티라고 적어 보내주신다면 제가 이 자료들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이 자료들을 토대로 제가 각 시점, 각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이 손절가와 목표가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체크 모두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미리 이 부분들 파악하시고 나서 마음 편히 매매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큐알티 핵심 스윙 종목이죠. 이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챙겨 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하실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손실이 크셨던 분들, 계좌에 손실이 나 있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보내드리는 이 핵심 스윙 종목 안에서 매매를 해보시게 된다면 계좌 자체가 수익이 꾸준히 쌓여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들 보내드릴 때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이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재료 분석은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목표가를 잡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십삼 년간 쌓여있는 매매 노하우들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매매 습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제가 이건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큐알티를 제외하고도 최근에 보내드렸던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